엉덩이를 바늘로 콕콕 찌르는 것 같은 통증이나 다리 저림 느껴봤다면 아마 오래 앉아 있거나 또는 잠을 자다가 많이 나타났을 거예요. 저도 자다가 갑자기 왼쪽 다리 전체가 저리고 너무 아파서 뜬 눈으로 밤을 샌 적이 여러 번 있었거든요. 그럴 때 네이버나 유튜브에 엉덩이 통증, 다리 저림으로 검색을 하면 원인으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허리 디스크랑 혈액순환, 그리고 이상근 증후군이에요. 이상근 증후군 많이 들어보셨죠? 엉덩이에 있는 이상근이라는 근육이 허리부터 발끝까지 이어지는 좌골신경을 누르고 압박해서 나타나는 증상이라는 거 아마 많이들 아실 거예요. 그런데 그거 아세요? 이상근 증후군은 병원에서 치료할 수 있는 질환이 아니에요. 말 그대로 증후군은 원인이 명확하지 않고 증상이 다양하게 나타나는 신경기능 장애이기 때문인데요. 병원에서는 약물, 주사, 수술 등으로 즉각적인 통증 완화와 증상 해결을 목적으로 하고, 특히 외과적 치료는 손상된 조직을 직접적으로 해결하는 데 초점을 맞추거든요. 예를 들어 다리가 찢어져서 벌어진 피부를 봉합해야 하면 병원에 가서 처치 및 수술 가능하죠. 그렇지만 어떤 사람은 평소 특정한 자세 때문에 근육이 짧아지고 뻣뻣한 상태예요. 그럼 병원에 가서 피부를 절개하고 그 근육을 늘리고 부드럽게 만드나요? 아니죠. 스트레칭이나 운동을 해서 개선을 하고 평소 생활 습관을 바꾸면 굉장히 많이 좋아지거든요. 아, 그래도 수술하면 좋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자료를 하나 찾아왔는데요. 이 사례는 영국에 있는 옥스포드 출판사가 운영하는 의학학술지에 실려있는 내용입니다. 이십팔 세 여성인데요. 이상근 증후군으로 왼쪽 하체의 저림과 통증이 나타나서 병원에서 물리치료와 신경주사 같은 보존적 치료를 하다가 나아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경을 아예 자르는 수술을 했다고 해요. 그런데 팔 개월 뒤에 다시 재발했고 또 재수술을 통해 신경을 풀어주는 신경박리술까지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또다시 같은 저림과 통증이 나타났다며 수술이 해결책이 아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전 세계 유명 의사와 학자들이 참고하는 신뢰도 높은 사이트에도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이 이상근 증후군이라면 병원 가서 돈 쓸 필요가 전혀 없겠죠. 병원 가면 놔주는 신경주사, 처음에는 잘 듣다가 나중에는 안 들어요. 왜냐하면 신경주사로 주입하는 약물에는 주로 스테로이드와 국소마취제가 사용되기 때문에 맞으면 맞을수록 약에 내성이 생겨서 나중에는 효과가 미미해지는 겁니다. 최근에 만난 한 회원님은 오랫동안 앉아서 일을 하시는데 다리 저림이 날이 갈수록 심해져서 나중에는 걷는 데까지 불편했다고 해요. 그래서 저한테 오실 때 한쪽 다리를 질질 끌고 오셨었거든요. 이분도 알고 보니 이상근 증후군이어서 스트레칭과 운동들을 꾸준히 해서 지금은 굉장히 상태가 많이 호전되셨어요. 자, 그래서 결론은요.
주사로 염증이나 통증은 완화되지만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지 않으면 좌골신경을 다시 압박하면서 증상이 재발되기 때문에 잘못된 자세, 근육 불균형, 그리고 반복적인 움직임 등 다양한 원인으로 발생하는 이상근 증후군은 신경주사나 약물치료만으로는 근본적인 회복을 기대하기 어렵다입니다. 자, 우선 내가 정말 이상근 증후군인지 간단하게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요. 완화할 수 있는 스트레칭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대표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두 가지 동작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내가 이상근 증후군인지 알아보는 첫 번째 테스트는 엎드린 상태에서 평소 불편했던 쪽 무릎을 접어주세요. 그리고 발끝을 바깥으로 열어내고 고관절이 안쪽으로 내회전되는 상태를 취했을 때 엉덩이부터 허벅지 뒤로 통증이 뻗어나가면 양성입니다.
두 번째 테스트는 평소 불편했던 쪽 다리가 위로 가게 옆으로 누워주시고 위에 있는 다리를 삼에서 한 오 센티미터 위로 들어 올렸을 때 엉덩이나 또는 다리까지 방사통이 나타난다면 양성입니다. 둘 중 하나라도 양성이 나왔다면 이상근 증후군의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어서 알려드리는 스트레칭 동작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두 발바닥 모아 앉아주시고요. 무릎을 탈탈탈 바닥으로 가볍게 털어주세요. 아래 허리가 말리지 않게 최대한 세워주실 거고요. 양손으로 발가락 끝을 잡아서 아래 허리 피는 데에 조금 도움을 받으시고요. 이번에는 왼쪽 다리는 쭉 피고요. 오른 무릎 접어서 발목을 왼쪽 허벅지 깊숙이 가져오셔야 돼요. 떠있는 무릎을 오른손바닥으로 지그시 눌러주세요. 힘드신 분은요, 반대손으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편합니다. 양손으로 무릎이나 정강이, 발목 다 좋아요. 가능한 곳 가져가셔서요. 상체 조금 더 바닥으로 지그시 누를 수 있도록. 자, 무릎 세웠어요. 양손 등 뒤로 바닥을 짚어주시고 무릎을 바닥 쪽으로 지그시 눌러주세요. 이때 왼쪽 골반 따라 올라가지 않아요. 다섯 번째 동작, 상체를 세울 거예요. 양손으로 왼쪽 허벅지 손가락 깍지 껴서 당겨주실 거예요. 아래 허리가 아마 잘 안 펴질 텐데요. 그런 분들은 이렇게 힘을 풀어냈다가 상체를 세워주고 반복을 해주시면 돼요.
내쉬는 숨에 상체를 한 번 더 세워주시고, 가슴이 밀리는 느낌 아니에요. 아래 허리를 펴기. 더 가능하신 분은 이번에는 네, 허벅지 감싸고 있던 손을요, 정강이 감싸 안아 주시는 거예요. 왼쪽 발바닥이 뜨지 않게 해주시고, 자, 여섯 번째 동작. 오른 발날을 왼쪽 팔꿈치 안쪽에 넣어주시고요. 양손으로 정강이 감싸 안아서 양쪽으로 가볍게 흔들어 주세요. 이때 왼쪽 발은요, 저처럼 이렇게 접어두시거나 또는 쭉 펴주세요. 접는 게 편하실 겁니다. 일곱 번째 동작. 자, 네, 정강이가 서로 교차되게 두실 거고요. 위에서 봤을 때 삼각형 모양이에요. 상체 천천히 숙였다가 일어나고, 항상 배꼽을 조금 당겨주시고요. 가슴보다 배꼽이 바닥 쪽으로 지그시 눌러지는 느낌이에요. 괜찮으시면 상체 완전히 숙여내서 호흡하시고요. 올라가 있는 쪽 다리, 그러니까 오른쪽 엉덩이하고요. 허벅지 주변 엄청 뻐근하게 당기실 겁니다. 천천히 상체 올라와서 두 다리 쭉 펴고 긴장 한번 풀어볼게요. 자, 요거를 반대쪽도 꼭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불편한 쪽이 있으시면 한 번 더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이번에는 누워서 하는 동작으로 이어가 볼게요. 유연성이 떨어지시는 분들은요, 스트랩이나 그리고 탄력이 없는 목도리, 끈 같은 거를 준비해 주세요. 양 발바닥 합쪽, 발날을 양손으로 감싸 안아 주세요. 내쉬는 숨에 무릎을요, 지그시 열어줍니다. 자, 여기서 이제 손 안 잡히시는 분들은 준비물, 스트랩 같은 걸로 발바닥을 걸어서 잡아주시고, 아마 양쪽이 다르게 열릴 거예요. 한쪽이 더 많이 열린다거나 한쪽은 조금 덜 열리겠죠? 덜 열리는 쪽에 집중을 해서요, 양다리가 똑같이 벌어질 수 있도록 열어내고 홀딩해 볼게요. 발 풀어내줄 거고요. 이번에는 오른 다리만 가져와서 오른손으로 발날 바깥쪽을 잡아주세요. 왼다리는 쭉 펴내고요. 왼손으로 왼쪽 골반 위에 손바닥을 짚어서 오른손으로 잡아당겨 무릎을 바닥 쪽으로 지그시 내릴 때 왼쪽 골반이 위로 올라가지 않게요. 저 보시면 무릎이 바닥까지 안 닿죠. 유연하신 분들은 아마 닿으실 거예요.
당길 때 내쉬세요. 손 안 잡히면 언제든지 스트랩을 걸어서 잡아주실 거고, 당긴 상태에서 홀딩 유지해 봅니다. 이번에는 오른다리를 왼쪽 허벅지 위에 이렇게 사자 모양 만들어 주실 거고요. 앉아서 했던 동작 다시 한 번 더 무릎을 바닥 쪽으로 지그시 눌러냅니다. 이때 왼쪽 골반 따라 올라가지 않게요. 그 상태 그대로 왼쪽으로 쓰러지는데요. 접어져 있는, 그러니까 오른 발바닥이 바닥에 꼭 닿아 있어야 돼요. 허리가 말리지 않게 최대한 세워주실 거고요. 자, 이 자세만으로도 오른쪽 엉덩이 굉장히 뻐근할 텐데 왼손으로 오른 무릎 안쪽을 잡고요. 당겼다가 밀었다가를 반복할 거예요. 자, 목 어깨 불편하신 분은 오른손 저처럼 이렇게 니은자 만들어 주실 거고요. 왼손으로 무릎을 많이 당겼다가 최대한 멀리 밀어내는 게 포인트예요. 자, 밀어내고 홀딩. 호흡 깊게 해주세요. 제자리 돌아오셔서 이번에는 양손으로요, 왼쪽 허벅지 뒤쪽을 잡을 거예요. 마시고 내쉬면서요, 왼쪽 무릎을 쭉 펴보세요. 가능하신 분 왼 발가락 끝 내 몸 쪽으로 당겨서 flex 해놓은 상태예요. 접혀있는 오른 무릎이 내 가슴과 가깝지 않게 최대한 천장 쪽으로 밀어내 주실 거고요. 발바닥 내려놓고 이번에는 양쪽 다리를 다 가져올 거예요. 무릎이 꼭 내 겨드랑이 안쪽 깊숙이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 주시면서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발날을 최대한 잡아당겨 보실 거예요. 이때 제 골반 모양 보시면 계속 꼬리뼈를 바닥 쪽으로 낮추려고 하는 거 보이실 거예요. 최대한 골반 뒤쪽 꼬리뼈를 바닥 쪽으로 한번 낮춰보기.
좌우로 왔다 갔다. 다리 풀어내고요. 발 사이 간격 넓게 해서 무릎 좌우로 왔다 갔다. 자, 마지막 동작입니다. 이 동작은 평상시에 무릎 안 좋으시다면 패스해도 괜찮아요. 개구리처럼 두 다리를 열어낸 상태에서요. 발에 간격은 상관없어요. 가까워도 되고요. 멀어도 괜찮습니다. 등 말리지 않게 배꼽 바닥 쪽으로 낮춰낸 상태에서요. 그대로 엉덩이 뒤로 쭉 보내보세요. 이때 허리 말리는 거 전혀 없어야 되고요. 앞쪽에 있는 치골뼈를 바닥으로 눌러야지 라는 생각으로 내려가시면 돼요. 앞전에 스트레칭을 하고 오셔서요. 아마 평상시보다 이거 많이 내려가실 거예요. 저처럼 이렇게 상체 살짝 세우고 배꼽 계속 바닥 쪽으로 지그시 눌러내 볼게요. 천천히 손 가져오셔서요. 저 두 무릎 모아주고 일어나 앉아줍니다.
오늘 동작들 같이 해보니까 어떠셨나요? 하고 나서 다리가 굉장히 가벼워지지 않으셨나요? 저 처음에 이 동작들을 할 때 식은땀이 줄줄 날 정도로 굉장히 힘들었었는데요. 계속 반복하다 보니까 굉장히 부드러워지고 그리고 어, 엉덩이 통증이나 다리 저림이 굉장히 많이 완화가 되더라고요. 이상근 증후군 있으신 분들한테 굉장히 도움되는 동작이고 시간도 얼마 안 걸리니까 주무시기 전에 꼭 한 번씩 따라해 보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